가나, 우리가 이제 가게 된 가나에 대해서 어떻게 좀 어떻게 어떻게 좀 어느 정도 기본 상식 알고 계신지, 제 아내가 요새 좀 그 기본 상식이 부족한 것을 많이 느끼고 있는데 어떻게 가나에 대해서 간략히 소개 한번 해주실 수 있겠나요? <laughs>
제가요, 제가요, 되게, 어, 요즘 세상 깨닫고 있어요.
음,
내가 참 무식하구나.
음,
<laughs> 좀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저도 사실 잘 몰라요. 제가 사실 특히 지리, 세계 지리, 한국 지리 이런 거 진짜 못하거든요.
음,
아무튼 지리, 뭐, 아무튼 길에 대한 모든 거를 잘 모르긴 하지만 아무튼 가나는 서아프리카에 있고, 어, 해변가에 있어요.
음, 음, 어허.
<laughs> 해안가, 맞잖아.
아, 그죠, 맞아요.
어, 해안가에 있어서 그 어업이 되게 많이 발달한 어, 그런 나라예요.
해안가에 있다. 아, 네.
그리고 가나는 영국 식민지였어요. 영국 식민지였기 때문에 사람들이 영어를 써요. 거기까지.
아, 네, 많은 걸 얘기해 주셨네요. 네, 가나는 이제 서부 아프리카에 있고요. 대서양을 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아프리카 대륙을 이렇게 두개골에 비유를 하면은 후두부 아래쪽에 좀 있어요.
어, 어,
네. 그리고 이제 해안가에 있다고 하는데 정확히 표현하면은 이제 그 국토의 한 면이 대서양과 이렇게 마주하고 있죠. 음.
해안가잖아.
해안가라, 그죠? 해안가라고 할 수 있는데 해안가라고 하는 건 이제 도시에 많이 쓰는 단어고, 네, 우리나라는 이제 삼면이 바다로 돼, 거기는 한 면이 바다로 이렇게 돼 있었습니다.
저희가 살았던 데가 좀 바닷가 쪽이었어요. 아, 예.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축구를 잘하고 잘 아는 것처럼 초콜릿이 유명합니다.
맞아, 맞아, 맞아. 어, 맞아.
그래서 사실 저도 가나에 가기 전에 가나에 대해 아는 것은 축구와 초콜릿 이 두 가지만 알고 갔었죠.
그래요. 가나 초콜릿.
그리고 뭐 또 추가로 더 얘기하자면은 서부 아프리카에서는 중심 국가고요.
어.
많은 국제 구호 단체, 국제 기관들이 또 들어와 있는 곳이기도 하고.
오칠이 때문에 또 유명해졌죠?
아, 네, 샘 오취리도 네, 가나 출신인 그 연예인이고요.
나름. 음, 쌤 오칠이 때문에. 어.
관짝송도 유명하고.
아, 맞아, 맞아, 맞아. 어, 네.
<laughs> 주변 국가로는 뭐 코트디부아르, 토고, 베냉 또 뭐 이렇게 있고요.
음, 음. 나이지리아.
부르키나파소 뭐 이런 나라가 있습니다.
어, 그렇구나.
자, 그럼 거기서 우리가 주로 뭘 했는지.
신랑은 거기에서 의사 면허를 가지고 병원에서 근무를 했어요.
네, 네네.
그래서 어, 정부 소속 병원.
정부 소속의 병원에서 이제 일을 했었고요.
음. 저는 거기서는 애를 봤죠.
음, 양육을 주로 했고요.
그래서 어, 제가 거기서 한 의료 행위라고는 한인분들 아플 때 주사 놔주고 아이들이 이가 흔들릴 때 저희 조안이 이빨 빼주듯이 그렇게 이를 빼주고 아 그리고 그나마 제가 한 수술 중에 제일 큰 수술이 내인성 발톱, 음, 내인성 발톱 수술 정도?
또, 어, 어, 음, 내인성 발톱, 어, 내인성 발톱. 또 중요한 일을 했지 않습니까? 출산을 또 했습니다. 예.
그쵸. 임신과 출산을 했습니다.
우리 막내 조한이를 또 그곳에서 네, 이렇게 잘 네, 했을 거예요.
음, 망고를 음, made in 가나로. <laughs> 음,
네, 저는 그래서 이제 일 차 업무는 현지인들 진료하는 게 일 차 업무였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이 차 업무로는 교민들이 많이 계세요. 당, 당시에는 칠천 명 이상이었는데 지금 아마 더 많지 않을까.
생각보다 많아요. 대한민국 국민들이. 음,
계속 진출을 이제 하는 그런 상태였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한인들 이렇게 진료를 많이 봤었고요.
음,
그게 주요 임무였던 것 같습니다. 가나와 한국을 이게 좀 비교해보면 어떨까요?
저는 가나 생각하면 너무 느려요.
음, 음,
와, 진짜 죽을 뻔했어요.
음.
그러니까 일단 그냥 다 느려요.
뭐, 뭐가 느렸어요? 뭐가?
지나고 보면 아, 저 사람들은 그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어, 이 사람들이 얼어 죽진 않잖아요.
아,
그리고 얼어 죽진 않고 굶어 죽진 않아요. 왜냐면 막 과일이 매달리고 이러니까 사실 그러지 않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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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래서 사람들이 얼어 죽거나 굶어 죽을 일이 없으니까 그렇게 서둘러서 뭘 할 필요성을 못 느꼈던 것 같아.
아,
지금 생각해보면.
그쵸. 음.
근데 우리나라는 사계절이 있다 보니까 제때제때 못 맞추면 얼어 죽고 굶어 죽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laughs> 그건 제 생각이에요.
아하.
그래서 어, 우리나라는 빨리빨리가 그래서 생기지 않았나.
뇌피셜, 뇌피셜? 어. 음. 가나 사람들이 천성이 좀 여유가 있습니다. 중국에서는 만만디, 만만디 하잖아요. 근데 이제 거기는 그 있어요. 까끄라, 까끄라. 이게 천천히, 천천히. 네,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저희는 빨리빨리 문화인데 그런 게 또 있습니다.
아, 그래? 어.
네.
지금도 생각나는 게 인터넷을 설치를 했는데 고장이 난 거예요.
음,
고쳐달라 신고를 했죠.
음,
육 개월 지나가지고
일 년도 아니면 평생 안 고쳐졌을 겁니다.
일 년, 어, 진짜 육 개월 넘게 걸리다가 누가 조금 부탁을 해가지고 어떻게 고쳐줬지?
네.
어.
네.
근데 맨날 전화하면 I'm coming 이에요.
오고 있다고, 고치러 오고 있다고.
음, 지금 가고 있다고.
네.
육 개월 동안 지금 가고 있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음, 어, 뭐 한국이 선진국이다. 특히 이제 어떤 서비스나 또 어떤 공무원들의 일 처리하는 것들 이런 것들은 뭐 정말 세계 최고 수준이죠.
음, 진짜 빨라요.
네.
어.
그래서 이제 거기 가면은 속이 터지죠, 아주. 거기는 소비자 중심의 그런 시스템은 아니고 모든 게 다 공급자 중심의 이게 좀 다르고요.
음,
기후도 다르고 거기는 이제 일 년 내내 따뜻하고 눈은 전혀 오지 않는 나라고요.
음, 음. 우리나라 가을 선선한 날씨 되면 털모자 쓰고 패딩 입고 다녀요.
음, 네, 그, <laughs>
어, 춥다고. 어, 신기해요. 그런 거 보면 신기하죠.
그렇죠.
근데 사람들이 진짜, 진짜 착해요.
순수, 순수하고 정이 많고,
순수하고 착하고 흥이 많고.
네.
진짜 어딜 가도 음악이 나오면 춤을 추는. 맞아, 그러지 않았어?
네, 기본적으로 그 리듬이 몸에 있고요.
어. 어, 그래서 막 이게 막 이게 막 흥이 겨워가지고 저희 집에서 같이 일을 도와줬던 기프티라는 친구가 있었는데 같이 장을 보러 가면 이제 마트 같은 데 가잖아요.
네.
그래서 거기 음악이 나와. 그러면은 이제 호영이랑 같이 막 춤을 춰요. 길 가다가 말고 그냥 마트 안에서. 근데 그게 너무 귀엽고 예쁘고 그랬던 기억이 나요.
그렇죠.